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 묵죽을 그리는데 그 삼필부터 어, 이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공부한 것이 일엽편주죠. 일엽편주, 이엽인자, 이엽입자, 덜입자, 이엽팔자, 그리고 삼엽 내천자, 삼엽 비야, 삼엽 경하, 그리고 사엽 비야, 사엽 경하, 여기까지 공부를 했거든요. 자, 이어서 오늘 공부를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요거는 삼엽 개자, 끼일 개자입니다. 에, 음, 끼일 개자. 그리고 사필 이을 개자, 이을 개자, 사필 개자, 사필 개자는 또 이렇게도 합니다. 사필 경화와 비슷하죠? 비슷한데 여기서 어, 짚고 넘어갈 거, 자, 요 점, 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것과 혹은 이렇게 치는 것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파리가, 아, 기, 요거는 길게 보이는 것이고, 이 길게 보이는 요것은 정면으로 보이고 요건 측면으로 보이는 것이거든요. 요것도 측면. 그러면 요거는 이파리가 꼭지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파리가 옆으로 보니까 이렇게 보이더라 하는 얘기죠. 예. 자, 이파리 전체적으로 삼각형으로 보이는 부분, 이거를 이렇게 점으로 표현을 합니다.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은 이게 나눌 분자인데, 요거를 나눌 분자로 제대로 쓰면은, 자, 요거죠. 나눌 분자입니다. 사필 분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어서 음, 요 사필 분자에다가 요거를 하나 이렇게 탁 치면은 파 분자라고 그래요. 파. 어, 분자. 요건 전부 나눌 분자입니다. 그러면은 음, 파 분자 중에서도 하나, 둘, 셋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나눌 분자, 그리고 더 오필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그리고 에, 이제는 오필 비연 하나, 둘, 셋, 넷이죠. 자, 이렇게 되니까 어, 제비가 둘, 셋, 넷. 자, 제비 머리. 그래서 제비가 날아가는 모양. 그래서 이것을 오필 비연이라고 그러죠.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 이파리를 전체 그려서 어, 조합을 하는 부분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쪽자 중심에서 이렇게 하니까 사필, 사필 분자가 됐습니다. 분자가 되는데 여기서 다시 쑥 올려서 네, 이거 분자죠. 그래서 사필 분자가 둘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요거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여기가 완전히 그 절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살리려면은 여기는 머리가 떨어져 있고 이파리 끝 부분, 부분이 꼬리 부분이 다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멀면은 꼬리를 다 주고 머리가 가까우면은 꼬리를 멀리 해줘라. 그래서 자, 막 파 분자를 만들어서 두 잎만 가지고 여기 보면 사람 인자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하나, 둘, 사람 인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구성을 하면은 글자 모양으로서 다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머리가 여기 가깝게 여기쯤에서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사필 경화, 사필 경화를 붙여주니까 전체적인 구성, 이 짜임새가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으로 해서 구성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이쪽에 와서 하나, 둘, 셋, 길게 짜죠. 그래서 쓱 걷어 올려서 멋지게 하나, 둘, 셋, 넷, 이 사필 경화, 사필 경화와 삼필 개자 섞어서 놔두면은 여기서 이게 구성이 여기서 끝납니다. 물론 여기서 가감을 할 수가 있어요. 더 그려줄 수도 있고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이파리를 향해서 줄기를 그립니다. 자, 작은 가는 줄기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그래서 가지를 뽑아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리가 다 됐죠. 그러면은 여기 이 정도. 자, 그러면 여기도 가지가 들어가야겠죠. 자, 여기서 가까운 데서 시작을 해서 벌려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향하는 가지가 있을 것이고, 또 여기서 가지가 뻗어 이쪽으로 가는 것도 있을 거란 말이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에 자, 돌려서 이 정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걸쳐주면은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가지가 이렇게 쭉 여기까지 나간다고 치더라도요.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면은 구성이 다 끝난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대로 끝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여기에 앞 이파리가 있고 뒤에 또 이만큼 떨어져 있는 댄잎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만큼 떨어져 있는 뒤쪽에 있는 댄잎을 그려 넣어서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해봅시다. 자, 여기서는 단목을 가지고 그리는데, 이 댄잎이 마르기 전에 하면은 이 댄잎에 묻어있는 이 먹물이 다음 묵이 지나가면 거기에 번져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주 그 멋있는 그 그런 표현도 될 수 있으나, 아, 되게 번지는 것은 여름 때, 여름에 습도가 많을 때는 댄잎에 물기도 많기 때문에 많이 번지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러니까 앞에 있는 댄잎 때문에 요거 뒤에 가서 번져 들어가죠. 여기 저절로 이렇게 번져 들어가서 이 축축한 그런 그 계절적인 그런 것을 암시를 하죠. 자, 그래서 아까 요 부분을 지금 그린 겁니다. 요 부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것은 그림자처럼 그려놓은 것인데, 이런 식으로 이것을 또 여기다가 그려주면은 여기가 번지면서, 먹이 번지면서 범벅이 되겠죠. 범벅이 되는데 그것도 한번 해봅시다. 음. 하나, 둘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그래놓고 보니까 여기 먹이 여기서 완전히 파묵이 돼. 먹이 번져서 파묵이 돼서, 예, 범벅이 되는데, 이런 것도 하나의 그 그림 그리는 기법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만드는 것인데, 여기서 가을 댄잎은 댄잎에 물기가 졌기 때문에 가을 잎은 절대 이렇게 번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름 때, 우죽이라고 하죠. 비 속에 에, 에, 비에 젖어 있는 그런 에, 댄잎은 가마귀가 엎드려 있는 것처럼 그린다. 그래서 어, 가마귀가 누워 있는 것처럼 그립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죽이라고 그러는데, 우죽과 풍죽이 있는데, 풍죽은 바람대로 날리는 것이고, 우죽은 비에 젖, 빗물에 젖어서 있는 것을 우죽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자, 에, 먹물만 다르게 해서 그려주는 대잎을 이렇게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어느 위치에다가 그리냐에 따라서 똑같은 공식인데 서로 약간 다르게 보이죠. 이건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 대잎은 여기서 이렇게 이 높은데 요거는 일 번 출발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 번 이게 쭉 낮아졌어요. 요 차이입니다. 그래서 요런 그 변화를 가지고 어, 변화를 가지고 시도를 해 보시면은 막 공부하시면서 막 그 제대로 그림이 되는 그런 걸 느끼실 거예요. 이거는 상관없이 또 여기서 이걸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면은 그대로 그려가면은 대잎이 무성한 무성한 대숲을 그릴 수가 있는 것이. 그래서 에, 공부하실 때 절대로 이런 그 공식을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공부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에는 요거 이어서는 에, 대가지와 대줄기 그리는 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